자, 함수 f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도함수가 연속이래요. 미분 가능한 함수란 얘기했죠?
네.
아니, 이거 보자마자 뭐 하고 싶음? 다른 거 다 떠나서 뭐 하고 싶은데? 부정적분 하고 싶지 않아요?
네.
부정적분 쌉 가능. 요거는 12 sin 2x 배각 공식이요.
사인. 네.
그럼 적분 미분 다 편함. 근데 미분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되겠죠. F2 prime 이계 도함수가 존재한단 말이 있어?
아니요.
근데 F 도함수가 연속이랬지.
네.
도함수가 미분 가능이라 했으면 F2 prime 쓸 수 있음. 도함수가 미분 가능이면.
네.
오케이? 근데 도함수가 연속이라고만 했으니까 F2 prime x 쓸 수 있음 없음?
없어요.
네, 그게 하나의 발상이 될 수 있다니까?
네.
그럼 양변 적분. 그럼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는 12 사인 2x가 이런 씨. 마이너스 6 코사인 2x 플러스 c제.
네.
그러면 여기 0, 줬으니까 0, 8이제 0 넣으면.
네.
0 넣으면 그러면 14가 되겠네.
네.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럼 요다 뭐 할래? 나는 여기다 바로 코사인 곱할 거임. 그 다음 뭐 할 거임? 그냥 이거 적분 씌울 거임.
아, 네.
fx가 우함수야?
아, 몰라요.
무투기 알아 내가.
네.
몰라. fx 우함수 몰라. 우기 의심 그런 거 없어. 왜냐하면 봐봐라. 코사인을 곱했어요. 아, 그럼 이거 좀 그지 같네. 아, 나 쌤도 한번 도전해보는 거임. 여기 코스 f 마이너스 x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이건 뭐고 뭐로 갖고 얘는 적분 후에 적분을 위해서 사인으로 바꾸는 게 좋을 듯.
네.
1 빼기 2 사인 제곱 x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12 사인 제곱 x 거기다가 코사인 x 한 개 플러스 8 코사인 x 다 정리한 거야 그냥.
네.
됐냐?
네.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여기다가 바로 뭘 씌웠을 때 각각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우변은 뭐 나중에 씌웠다 생각하고 그럼 요 놈을 적분했을 때 치환 적분 쓰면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면 요 놈은 코사인 마이너스 t가 될 거 아이가. 근데 코사인은 뭐해?
네.
마이너스를 먹으니까 요 놈이랑 요 놈이랑 똑같겠다 값이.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있었어야지. 이해 갔나?
네.
뭔 말인지 이해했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씌워본다. 도전해본다.
네.
됐지?
네.
그러면 요 놈은 질문 그대로의 모양이 나왔고 요 놈은 마이너스 x를 뭐라고 하면 t로 치환하면 dx는 마이너스 dt가 되겠지.
T. 네.
그리고 구간도 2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까지 좀 바뀌긴 하지.
네.
그리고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다 집어넣죠.
네.
이해 가요?
네.
그리고 코사인 마이너스 t 마이너스 dt죠.
네.
그럼 이 마이너스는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뭐하고?
먹어요.
먹어버리가 필요 없고, 그 다음 이 뒤에 마이너스 dt는 마이너스는 구간 바꾸는데 써버리면 또 똑같아 안 똑같아 얘랑?
똑같아요.
그래. 그러면 이건 두 배.
네.
두 배의 integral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fx 코사인 x dx, 그리고 그게 integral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12 사인 제곱 x 코사인 x dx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8 코사인 x dx 이렇게.
네.
이해 가요?
네.
얘는 무슨 적분이요?
치환적.
치환적분이요.
네.
맞아요?
네.
사실 이거 우함수인데 이것도 연습하자.
네.
이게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x 대신 마이너스 x 넣어서 똑같은지 부호만 다른지 확인하기.
네.
X 대신 마이너스 x 넣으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맞지? 사인 제곱이니까 맞지?
네.
그럼 이건 두 배로 바꾸는 그 순간 네, 피적분 날아갈 거 없습니다. 얘도 우함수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두 배로 바꾸는 순간 네, 날아갈 거 없습니다. 이렇게 적분하는 게 좀 편하겠죠?
네.
그 다음 이건 치환적분 하는 것도 솔직히 시간 아까워요.
네.
연습이나 한번 해보자. 4 사인 세제곱 미분해보셈. 12 사인 제곱 속미분 코사인 부호 바뀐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이 정도는 했으면 좋겠는데.
네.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요 놈은 8 사인 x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네.
그럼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4, 0 넣으면 0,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8, 그럼 12, 거기에 다 몇 배?
두 배요.
24. 그래서 두 배로 한 게 24, 답은 12. 이해 가요?
네.
괜찮은 문제 같아요. 답 맞는지 몰라요, 저. 다 객관식, 주관식으로 만들어놔가지고. 이거 봐요. 이것도 나름 쉬운 것 같은데. 최고차항 계수가 뭐인?
1이요.
1인 4차 함수 fx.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항상 0 이상이래.
네.
맞지?
네.
치역 자체가 0 이상이라는 것은 4차 함수가 항상 x축 위쪽에 그려진다는 소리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 gx는 역함수를 가진대요.
네.
역함수 존재 조건은 미분 가능한 함수 맞습니까?
1대1 대요.
gx가?
네.
맞죠? 왜냐면 미분한 루트 안이 0 이상이잖아요, 항상.
네.
루트 안이 항상 0 이상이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가 된 거 맞죠?
네.
그 다음에 루트 안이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미분 가능성을 얘기할 때가 있어 없어?
없지 일단.
아, 네.
루트 안이 0 이상이잖아 무조건 전 구간에서.
네.
그 다음 루트 안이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
네.
그러니까 gx도 미분 가능한 함수 맞지?
네.
그럼 다시 한 번 더 gx가 역함수가 가지려면 1대1 대응. 즉 극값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빨리 역함수 존재 조건도 해야 되겠지?
네.
그러려면 g prime x가 필요해야 하네?
필요해.
네, 어쨌든 가조건 때문에도 필요하네. 맞네. 맞지?
네.
시작. G prime x는 어떻게?
2 F
2 루트 fx 플러스 1에 2의 x승 분의 뭐?
미분.
아니 그 미분이지.
네.
F 쌤이 빨리 할게요. Fx 플러스 1 플러스 f prime x의 2x승.
네.
어때, 이해갔어?
네.
자, 그럼 는 0 했을 때 잘 들어래. 요놈 부의 영향도 안 주고 0도 안 되죠.
네.
요놈도 마찬가지지. 그러면 g prime x 우리가 gx가 극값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네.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근이 있어도 무슨 근이어야 돼? 접하는 근.
네.
미적분의 여기서 중근 맞네 근데. 다항식이니까 맞지? 접하는 근 부호 변화가 없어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g prime x는 는 0 했을 때 허근이면 만사 오케이인데 요 뭐라 돼 있어?
네.
Gx, g prime x가 0이 되는 게 있대 없대?
있어요.
야, 이게 존나 큰 힌트임. 우린 gx가 미분이 가능한, 역함수가 존재한다며. 그럼 극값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잖아.
네.
극값이 있으면 안 되는데.
네.
어?
네.
0이 되는 게 있대. 그럼 무슨 근이어야 돼? 접하는 근이어야 되지.
네.
근데 0이 될 가능성이 있는 식은 이거밖에 없음. 근데 몇 차식임?
4차식.
4차식임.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식임.
네.
근데 그게 뭐랑 뭐를 가진대?
A.
서로랑 두 실근을 가진대. A랑 2를 가진대.
네.
그 말인즉슨 어? 중근이네?
네.
맞지?
네.
Fx 플러스 1 플러스 f prime x는 최고차항 계수 1이면서 a와 2 중근이네?
네.
그래야 g prime x의 부호 변화가 없는 거겠죠.
네.
어때요? 이해 가셨습니까?
네.
예. 이걸 그럼 이걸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fx를 x 4제곱 플러스 뭐 이렇게 잡아야 돼요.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잡아야 되는데 a를 아직 모르죠.
네.
우변에 가려진 게 아직 있지.
네.
아직 해석도 덜 했고 하니까 놔둬 놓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또 얘기한다 쌤. 야, gx는 미분 가능한 함수지.
네.
그럼 hx는 미분 가능한 함수가?
역함수는 미분 가능 함수가?
아닐 네.
뭐 몇 번 얘기했는데.
0이 돼.
우리가 원함수가 미분 가능 함수라고 해도 한다 치자.
네.
근데 역함수도 미분 가능할까 봐 보면 요게 만약에 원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곳?
0이.
0이 되는 곳이 있잖아?
네.
그러면 그 역함수 y는에서 대칭했을 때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없어.
네.
그럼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 된다고.
네.
이해 갔나?
네.
이해 갔어? 그러면 나 조건에서 좀 더 한 단계 더 넘어서 hx의 미분 불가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절대값 hx네, 맞지?
네.
그럼 우린 두 가지로 나눠야 돼. 중요한 건, 항상 중요한 건 절대값 씌운 놈의 미분 가능성을 논하고 있다. 그럼 첫 번째가 뭐라고 했어?
절대값 아니.
절대값 안이 미분 가능 함수인가를 말했지.
네.
그럼 절대값 안이 미분 가능 함수야? 모른다니까?
네.
모른다고. 알겠어?
네.
중요하다고. Hx가 뭐일 수도 있어? 미분 불가일 수도 있어.
불가. 네.
그 다음 또 절대값 안이 그러면 미분 불가능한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아닌 것도 많겠지.
네.
그럼 hx가 미분 가능한 곳에 대해서 절대값 씌운 함수는 어디서 미분이 가능한 불가능할 수 있어?
0이.
절대값 안이 뭐가 되는 것?
0이요.
얘가 0이 되는 것. 두 가지에 집중해야 돼. Hx가 미분 불가능한 곳, 또 hx가 뭐인 곳?
0인.
0인 곳. 이해가 안 가?
가요.
확실하게 이해됐어?
네.
예. 그러면 hx가 미분 불가능한 곳은 어디라고? G'x가 뭐가 되는 곳?
0이.
원함수 접선의 기울기가 뭐인 곳?
0이.
그럼 세트네 계속. 이해가 안 가?
가요.
아, hx가 미분이 불가능한 곳은 G'x가 뭐인 곳?
A. 0인
0인 곳. 근데 다시 G'x 돌아가서 G'x가 0인 곳은 뭐밖에 없음?
A.
A랑 2밖에 없음.
네.
따라서 x가 뭐일 때와 A일 때랑 x가 뭐일 때?
A. 2.
2일 때. 그러면 hx 입장에서는 어디서 미분 불가인데? GA와 G2에서요. 역함수 관계니까요. 아이씨, 얘가 만약에 x는 A에서 A에서 접선의 기울기 뭐가 됐어?
네. 아, 0이.
0이 됐지. 그럼 요가 어디야? GA지. 얘가 A, GA잖아요.
네.
그럼 얘는 GA, A니까요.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확실히 갔어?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하네. 재밌네 이거. 요가 HX가 미분 불가능한 곳은 어디?
GA.
두 개, 벌써 두 개.
네.
근데 총 몇 개?
두 개.
그럼 얘가 0이 되는 게 없으면 좋겠지.
네.
근데 봐봐, 또 역함수 관계 상상하셈. HX가 X축과 만난다는 것은 것이지 않습니까?
네.
HX가 X축과 만난다는 것은 GX가 어디서 만난다는 거?
Y.
Y축과 만난다는 거.
네.
역함수가 X축과 만난다는 건 원함수가 어디서 만나는 거?
Y축.
Y축과 만나는 거. Y절편이 없을 수가 있어?
없어요.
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됐는데? 있을 거 아이가?
네.
어디서? 몰라. 0, G0이요. 그럼 HX는 어디서 0이야? G0이요.
네. 어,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럼 총 몇 개예요?
세 개.
H 절대값 HX가 미분 불가능한 것은 몇 개야?
세 개요.
일단 3개 나왔네. 근데 몇 개래?
두 개요.
겹쳐라. 뭐 해라고?
겹쳐요.
겹치라고. 이해 가 안 가?
가요.
A는 뭐네?
0.
0이네. 이해 가요?
네.
이것도 뭐 당연한 거긴 하지만 G0이랑 GA랑 G2가 있잖아요?
네.
1대1 대응이잖아요?
네.
X값이 A, 2, 0이잖아요?
네.
1대1 대응이니까 G값이 같으려면 X값도 같아야겠죠?
네.
1대1 대응이니까요.
네.
이해 가요?
네.
그래서 A는 뭐가 아니니까?
2.
2가 아니었으니까 A는 뭐예요?
0이요.
0이겠죠. 이해 가요?
네.
예. 따라서 GA랑 G0이 뭐하다고요?
같다.
아, 그냥 A가 0이면 한번 붙인 거 아이가?
네.
이해하셨어요?
네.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이게 힌트 끝이가. 이걸로 풀리나? 그럼 따라서 fx 플러스 1 플러스 f prime x는 x제곱 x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 가요?
네.
힌트 뭐 더 없죠? 이거 부족한 거 아이가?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면 풀리나? 한번 놓친 거 있는지 좀 봅시다. 딱히 없어 보이는데 일단 해봅시다. 그럼 역함수 갖는다. 역함수 존재 조건 했고, 네, 해봅시다. 그럼 fx는 요 바로 대입할게요. x 4제곱 플러스, 아, a 못 쓰잖아. m p q r s 씁시다. Px 세제곱 플러스 qx 제곱 플러스 rx 플러스 s.
네.
F prime x 4x 세제곱 플러스 3px 제곱 플러스 2qx 플러스 r 더하기 1.
3P. 네.
이해 가요?
네.
이거 전개한 거. X 4제곱 빼기 4x 세, 네, 4x, 아, 헷갈려라. 4x 세제곱이죠?
네.
플러스 4x 제곱이죠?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P는 뭐?
마이너스 8.
Q는 뭐?
음.
<laughs> 뭐가 음인데 대체?
<laughs>
아니 대체 뭐가 음인데 이게? 됐나?
네.
아, 도라인가? 내가 도라이네. 아, 내가 도라이네. 여기가 마이너스 왜 말 안 해줘요? 이해 갔어요?
네.
28이요. 이거는 R은 마이너스 56이요. 0이 돼야 되니까요.
네.
그럼 끝났네. S는 55인가요? 아, 맞죠?
네.
아유, 머리 아파라 씨. 끝까지 귀찮게 하는 거 보소. G0은 뭡니까? 루트 F0 플러스 1이죠.
네.
그의 제곱이니까 F0 찾아오라는 얘기지.
네.
F0이 S죠.
네.
거기다가 뭐 더하면 돼?
1이요.